학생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자, 지난 주간에 우리 한식조리에 대해서 이해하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어느 정도 한국조리에 대해서 이해를 했는지 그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봐 주시고요. 한국조리의 기초, 한국조리 실습 1은 기초적인 부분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보면 자격증을 따기 위한 그런 교과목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처음에 조리에 입문하면서 어떠한 자격증 부분이 꼭 필요하긴 해요. 그렇지만 학교 수업에서 자격증만 취득하기 위한 그러한 목표로, 목적으로 학습이 이루어진다면 일반적으로 어떤 학업 성취율은, 만족도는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학교에서는 보다 체계적인 그러한 기초부터 고급 과정까지 갈 수 있는 그런 과정을, 로드맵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학습을 진행을 하고 있다는 거, 그 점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고, 실습 부분에 여러분들이 대면 수업으로 실습 부분을 같이 할 때에는 어떠한 자격증 부분의 품목들도 한두 개씩 들어가서 같이 학습을 하지만, 기본적으로 한국조리에 대해서 이해하면서 어떠한 기술적인 부분, 스킬을 키울 수 있는, 높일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을 같이 염두에 두면서 학습하는 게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격증의 목적을 두고 하는 그런 수업이 아니고 자격증도 포함되어 있지만 다양하게 한국조리를 이해해 가면서 한국조리를 담당하고 있는 그러한 파트에 내가 취업을 했을 때 어떻게 적응할 것인가, 직무에 임할 것인가, 이런 부분이 들어간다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한식조리의 기본기, 우리 보통 보면 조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한식 부분도 조리하는 방법이 있고 양식 부분도 조리하는 방법이 있지만 기본적으로 우리가 가장 손에 들고 일을 하죠. 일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칼을 어떻게 다루는가 부분도 있지만 이런 기구들을 어떻게 다룰 것인가, 요즘에는 새로운 기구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러한 기구들을 어떻게 내가 익숙하게 다룰 수 있는가, 이런 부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식자재 그리고 이런 기구들, 박람회가 열릴 때 그러한 곳에 견학을 가고 함께 보면서 아, 이러한 새로운 기술을 도입된 그러한 기구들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구나, 발전되고 있구나 라는 부분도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께서 그러한 기본기를 다루는 데 있어서 먼저 우리 그 한식조리의 그 볶기 부분, 볶는 것, 그리고 데치기는 어떻게 하는지, 튀기기는 어떻게, 그리고 조리는 방법은 어떤 것인지, 그리고 찌기는 어떻게 하는 것이 맞는 것인지, 이런 부분들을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한식조리의 기본기를 여러분들이 열거하고 그 특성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또 한식조리의 기본기의 조리 방법 및 요령을 습득하고 실제 조리 시에 여러분들이 적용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먼저 그러면 우리 데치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일반적으로 데친다 그러면 살짝 익혀낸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우리 서양식으로 얘기하면 poaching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데치기는 어떻게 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치기의 특성은 조직을 연화시켜서 우리가 부드럽게 섭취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 식재료의 어떤 단단한 면 그리고 위해한 부분을 우리가 조금 제거해 가면서 부드럽게 만드는 방법이 데치기다. 또 떫고 아린 맛을 제거하는 방법의 하나가 또 데치기다. 물론 삶기, 찌기도 이러한 맛을 줄일 수 있지만 그러한 재료의 특성이 그 식재료에 그대로 배어 있지 않고 흘러나오게, 우리 수용될 수 있도록, 우리 그 용해된다고 하죠. 물에 같이 용해돼서 빠질 수 있도록 담그기 방법도 있겠지만 데치기도 하나의 이러한 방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색을 선명하게 한다. 우리 녹색 채소류를 우리 살짝 데쳐서 찬물, 얼음물에 식히게 되면 그 식재료를 다시 볶거나 삶을 때 이용을 하더라도 이러한 색이 변하지 않고 바라지 않고 그대로 그 색 컬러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이 또 데치기의 한 방법이다 라는 것. 우리 양식도 그렇지만 한식에서도 데치기 할 때는 항상 데치고 옆에 바로 식힐 수 있는 얼음물 또는 겨울철 같은 경우에는 찬물이 꼭 필요하다라는 부분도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또 불필요한 수분을 빼는 그러한 방법이 데치기의 특성이다. 그리고 조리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다. 한번 데쳤기 때문에 우리 빠른 시간 안에 볶아낼 때, 요리할 때 이러한 부분 우리 시간을 줄일 수 있는 그러한 하나의 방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요리할 때 미리 데쳐 놓으면 요리하는 시간을 더 단축시킬 수 있다. 그래서 전처리 작업에서도 이 데치기의 한 부분을, 특성을 이용을 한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어요. 그렇다면 데치기 하는 요령은 어떻게 하는가, 이런 부분을 살펴보면 찬물부터 넣어서 데치는 방법이다. 찬물에부터 넣어서 또는 끓는 물에부터 물이 끓을 때 넣어서 데치는 방법이 있어요. 자, 찬물에 바로 넣어서 데치는 방법은 어떠한 식재료를 이용하느냐? 우엉, 그리고 무, 그리고 호박, 죽순, 고구마, 감자 등 쉽게 익지 않고 가열해도 색이 변하지 않는 식재료를 데칠 때는 찬물에부터 넣어서 데치는 방법을 이용합니다. 익은 후에 부서지기 쉬운 재료에는 식초를 약간 넣으면 조직이 단단해지는 그러한 방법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끓는 물에 데치는 방법은 우리 푸른 채소류를 찬물에부터 넣으면 열이 서서히 가열되면서 푹 익으면서 물러져요. 그리고 색도 컬러도 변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 변색이 잘 되는 그러한 채소류, 푸른 채소류는 우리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얼음물에 식혀준다. 또 어패류 등을 데칠 때 우리 끓는 물에 넣어서 데친다. 어패류를 데칠 때 찬물에서부터 넣으면 그 속에 있는 내용물도 작아지고 잘 빠지지도 않고, 그리고 영양이나 맛성분도 많이 물에 용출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 끓는 물에 살짝 데쳐낸다. 그리고 삶을 때 소금을 살짝 넣어주면 엷은 소금물에 데쳐내면 컬러를 더 선명하게 유지할 수 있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강불로 해서 온도 변화를 최소화해 주는 방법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두시고요. 물은 재료의 약 10배 정도로 하는 게 적당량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가정에서 어머님이나 아니면 다른 분들이 요리할 때 보면 물 양을 최소화하고 일단 데쳐내는 데 급속하게 여러분들이 하는 방법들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집에서 부모님들이 하실 때는 우리 어떤 가스 열량도 좀 아끼고 그리고 물도 좀 줄여서 이러한 연료비를 좀 아끼기 위해서 하는 방법이 있지만, 실제로는 식재료가 들어가면서 온도가 떨어지면 안 된다는 거. 그래서 적당한 물에 적당량의 식재료가 들어가서 데칠 때 이러한 맛성분 그리고 컬러를 그대로 유지할 수 있다라는 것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뚜껑을 덮고 데치는 것이 아니고 데치는 것은 살짝 데쳐내기 때문에 뚜껑을 열고 단시간에 데친 후에 반드시 찬물에 헹궈줘야 된다. 뜨거운 물이 아니고 우리 얼음물에 식혀주는 것이 좋다라는 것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볶기입니다. 볶기의 요령이 있어요. 자, 향신 채소, 우리 어떤 향의 맛이 나는 그러한 채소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닭고기나 돼지고기, 어패류 등은 특유의 좋지 않은 냄새를 가지고 있어서 우리 미리 밑작업으로 마리네이드 한다, 절여놓는다 라는 방법도 있지만 미리 절여놓지 못했을 경우에는 파나 마늘, 생강 등의 향신 채소를 곱게 다져서 기름에 넣고 볶아서 풍미를 더해주는 그런 하나의 방법이 볶기 요리이다. 가장 요리하는 방법 중에 많이 하는 방법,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또 볶기, 물론 튀기기도 있죠. 이러한 부분도 여러분들이 요령을 익혀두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센 불에서 단시간에 볶는 그러한 방법은 약한 불에서 오래 가열하게 되면 재료에서 과도하게 수분이 빠져나오고 또 이러한 영양성분이 빠져나와서 맛도 없어지고 영양분의 그러한 손실도 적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또한 우리 아삭한 식감과 상큼한 맛도 없어지는 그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센 불에서 단시간에 볶아주는 것이 좋다. 단시간에 익히기 어려운 재료가 포함된 경우에는 미리 앞에서 보았던 데치기 등의 방법을 이용해서 조리하는 시간을 최소화, 그리고 수분에 용출되는 부분, 수분이 빠져나오는 것을 최소화시켜주는 그러한 방법들을 겸하는 것이 좋다. 그래서 조리하는 방법은 하나의 방법만 이용하는 것이 아니고 식재료의 특성에 따라서 여러 가지의 방법을 겸해서 사용할 수가 있다. 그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볶을 때 녹말을 이용할 때는 어떻게 하는가? 음식에 윤기가 생겨서 식욕을 돋게 하는 게 또 녹말을 이용하면 윤기가 생기죠. 또 걸쭉해집니다. 음식에 식는 정도를 늦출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응축되기 때문에 거기 그 안에 있는 내용물들이 식는 것을 조금 줄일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예를 들면 어떤 찜을 먹을 때, 찜 종류를 먹을 때, 뭐 아구찜을 먹는다든지 아니면 동태찜을 먹는다고 할 때 이러한 수분이 녹말이 들어가서 응축되어 있기 때문에 내용물 겉에 볼 때는 다 식은 것 같지만 속에는 굉장히 열이 그대로 남아있는 것, 잔존되어 있는 것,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국물이 적당히 있는 볶음 요리에는 조리 마무리 단계에서 녹말을 넣어준다. 그래서 중식을 할 때 여러분들이 보시면 중식 요리할 때 처음부터 녹말을 넣지 않아요. 녹말 품물을 넣지 않고 전부는 맨 마지막에 농도를 맞춰주는 정도로 넣는다. 그리고 녹말을 이용할 때는 식으면 더 걸쭉해지기 때문에 고객들이 음식을 먹을 때 마무리 단계까지 너무 걸쭉해서 뻑뻑해지지 않는 정도를 여러분들이 잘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한 부분들은 경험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몸에 익히시면 돼요. 또 우리 볶을 때 참기름을 넣을 경우는 또 어떻게 해야 되는가? 먼저 식용유를 이용해서 재료를 볶은 후에 불을 끄기 직전에 참기름을 넣어주어야 참기름의 그 고소한 맛, 향긋한 냄새, 이런 감칠맛을 그대로 유지할 수가 있다. 그래서 처음부터 참기름에 볶아주는 거, 물론 처음부터 참기름에 볶아주는 경우는 있어요. 그렇지만 그런 볶아주는 거, 우리 보통 미역국을 끓일 때 고기류를 먼저 볶고 거기에 미역을 충분히 참기름에 볶아준 다음에 육수를 넣어서 끓이게 되면 그 맛을 유지하지만, 이 국을 끓일 때는, 미역국을 끓일 때는 물을 넣어서 그대로 은근하게 끓여주지만, 이런 볶기를 할 때 참기름을 넣을 때는 맨 마지막 단계에 넣어줘야 그 맛과 향을 그대로 유지할 수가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튀기기가 있습니다. 자, 튀기기의 특성을 보면 튀김 요리는 기름을 많이 사용을 해요. 그리고 고온으로 단시간 조리하기 때문에 식품 내 성분이 흘러나오는 비율이 다른 조리법에 비해서 비교적 적다라는 것. 그리고 빨리 높은 온도에서 튀겨내기 때문에 영양 손실이 가장 작은 조리 방법이 튀기기 방법이다 라는 것을 머릿속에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튀김의 온도는 어느 정도를 맞추는가? 180도 정도가 적당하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식재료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식재료에 따라서 식재료가 조금 사이즈, 크기가 좀 클 때, 이럴 때는 너무 180도에서 그대로 튀기게 되면 겉 표면은 컬러가 계속 강해지고 그리고 내부는 튀겨지지 않는, 익지 않는 그러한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데치기나 아니면 삶기의 방법을 이용해서 단시간에 튀겨주는 것, 이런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물론 튀길 때 주의할 점은 수분이 들어가게 되면 화상을 입거나 화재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꼭 주의를 해줘야 된다. 그래서 일반적인 온도는 180도지만 모든 식재료가 180도에 튀기는 것은 아니다. 더 높은 온도에서 살짝 튀겨내는 경우, 아니면 낮은 온도에서 은근하게 튀겨주는 방법도 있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또 수분의 감소가 있습니다. 그냥 튀기면 40%, 옷을 입히고 튀기면 20% 정도의 수분이 감소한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식품이 가진 수분이 감소해서 기름 속에서 떠오르는 바삭거리는 그러한 식감을 가지게 된다. 그래서 수분을 여러분들이 조금 용출시키지만 겉표면에 있는 수분은, 과도한 수분은 제거해서 튀겨주는 것이 좋다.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식재료의 수분도 바짝 빠져나오면서 바삭함을 유지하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기름의 흡착이 있습니다. 기름의 맛이 더해지는 거죠. 기름의 흡착률은 그냥 튀긴 것은 3%, 옷을 입힌 것은 5에서 10% 정도 기름을 흡착해서 부드러운 느낌이 생긴다. 그렇지만 낮은 온도에서 튀길 때 기름의 그러한 흡착률은 더 높아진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 식재료의 그 맛, 그 상태를 그리고 기름기가 좀 적게끔 튀길 때는 아무것도 튀김옷을 입히지 않고 튀기는 것, 또 튀김옷을 입히게 되면 어떤 고소한 맛은 더 가미가 되지만 우리가 건강적으로 조금 더 안 좋다라고 느낄 수도 있기 때문에 식재료에 따라서 다른 그러한 튀기기 방법을 이용하는 것이 좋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튀김에 사용하는 기구들, 도구는 어떠한 것이 있는가 살펴보면 먼저 튀김 냄비가 준비되어 있죠. 널쩍하고 깊고 두께가 두꺼운 냄비가 좋다. 두께가 얇으면 온도, 식재료가 들어갔을 때 온도가 급하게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온도 변화가 일정하게 어느 정도 유지될 수 있는 두꺼운 그런 냄비가 좋다라는 거. 자, 튀김 국자는 우리 망같이 생겼죠. 보통 국자보다 넓고 구멍이 뚫려 있어서 튀김과 찌꺼기를 건질 때 이용한다 거 기억하시고요. 또 튀김 망이 있습니다. 튀김을 건져서 기름이 빠질 동안 담아 놓을 수 있는 망입니다. 튀김이 겹쳐지지 않도록 큰 것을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너무 작은 것을 이용하면 튀김을 건져냈을 때 튀김이 기름이 빠지고 식어야 되는데 기름이 계속 밑에 있는 식재료의 튀김에 계속 묻으면서 그 안으로 흡착될 수 있기 때문에, 흡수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 때문에 좀 넓은 것을 이용하는 것이 좋다. 그리고 튀김 젓가락이 있습니다. 튀김 젓가락은 보통 나무 젓가락을 써요. 길이가 긴 대나무 제품이 좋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튀김옷을 입힐 때, 튀김 재료를 가열된 기름에 넣을 때, 튀기는 도중에 재료를 저어줄 때 이런 대나무 소재로 된 나무 젓가락을 이용하는 것이 좋다라는 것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튀김옷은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살펴보면 밀가루는 박력분을 사용한다. 박력분을 사용하면 바삭바삭합니다. 사용하기 전에 체에 걸러서 사용하는 것. 왜냐하면 이러한 밀가루 성분에 있는 속에 있는 이물질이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한번 공기 흡입시켜주는 방법도 있지만 이러한 것들을 걸러주는 것이 좋다. 반죽에 사용할 물은 달걀 노른자 한 개에 물 한 컵의 비율로 하는 것이 좋다. 달걀 노른자를 잘 풀어주고 밀가루와 약 1대1의 비율이 좋다라는 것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물과 밀가루를 거품기로 가볍게 섞어서 이용해 주는데 위에 거품은 제거해 주는 게 좋습니다. 튀김 요리를 할 때 즉시 만들어서 사용하고 양을 조절해서 남지 않게 하는 것이 좋다. 튀김을 옷을 우리 만들어 놓으면 오래 놔두면 밑부분의 내용물들이 무거운 부분이 침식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을 조금 없애주는 것, 바로바로 쓸 정도의 양을 바로바로 만들어서 튀겨주는 것이 좋다. 자, 빵가루를 사용할 경우에는 재료에 밀가루를 묻혀서 달걀 푼 것에 담갔다 건진 후 빵가루를 묻힌다. 우리가 튀김할 때, 이런 튀김옷을 입힐 때 빵가루를 사용한다 그러면 우리 삼형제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내용물에 잘 붙을 수 있도록, 내용물에 이 튀김옷이 잘 붙을 수 있도록 먼저 밀가루를 묻히고 그 옆에 우리 계란물을 묻히고 그 다음에 빵가루, 튀김 빵가루를 묻힌 다음에 바로 기름에 튀겨주는 이러한 삼박자가 어우러져야 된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튀김 요리하는 방법, 요령은 튀김 요리 시 신선한 재료를 사용해야 된다. 신선하지 않은 요리를 사용하게 되면 아무래도 식감도 떨어지고 우리 영양적인 부분, 그리고 우리가 먹었을 때 탈이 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주의를 해줘야 된다. 그리고 재료에 따라서 기름의 온도를 조절해서 사용해 줘야 된다. 또 한꺼번에 많은 양을 넣지 않아야 된다. 많은 양을 넣게 되면 기름의 온도가 떨어져서 우리가 원하는 그러한 식감을 낼 수가 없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또 기름에서 건진 후에 겹쳐 놓으면 습기가 생겨서 눅눅해지기 때문에 기름을 흡수할 수 있는 키친타올이나 아니면 한지 위에 펼쳐서 기름을 제거해 주는 게 좋다. 또 재료에 수분이 많거나 크기가 큰 것은 저온에서 160도에서 170도 정도의 기름의 온도에서 조금 더 시간을 두고 튀겨주는 것이 좋다라는 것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그렇다면 튀김의 그런 180도, 160도, 170도라고 하는데 이러한 온도는 어떻게 체크할 것인가? 우리가 온도계를 사용하는 것이 가장 정확한 그러한 체크 방법이죠. 그렇지만 우리가 그 없을 때는 튀김 옷을 가지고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150도일 때는 튀김옷이 바닥에 가라앉았다 조금 시간이 일정 시간 흐른 후에 떠오르는 그런 상태가 150도다. 160도는 튀김옷이 바닥에 가라앉았다가 바로 떠오르는 거. 170도는 튀김옷이 중간 정도까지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그리고 180도는 튀김옷이 표면에서 바로 부드럽게 튀겨지는 온도, 내려가지 않고 바로 튀겨지는 그런 온도가 180도입니다. 200도씨는 연기가 약간 나는 듯하고 튀김옷은 잘게 부서지듯 표면에서 쫙 퍼지는 그런 상태가 200도이다. 그래서 200도씨 180도 정도의 이 정도를 여러분들이 잘 체크해서 튀겨주시면 되고, 너무 온도가 내려가 있을 때 튀기는 것은 식재료에 따라서 그렇게 할 수도 있지만 180도 유지할 때는 여러분 튀김옷을 가지고도 체크할 수가 있다라는 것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튀김할 때 보면 한번 튀겨내고 기름이 많이 남아요. 버리기 굉장히 아깝죠. 그럼 튀긴 기름을 사용한 후에는 어떻게 취급해야 되는가? 사용한 기름은 식힌 후에 고운 체를 이용해서 불순물을 제거하고 우리 그 햇볕이 들지 않는 그러한 병에 넣어서 밀봉해서 찬 곳에 보관하면 좋다. 냉장고가 아니고 서늘한 곳에. 한번 사용한 기름은 가급적 재사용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그러한 것들을 실질적으로 그렇게 하기에는 굉장히 원가 부담이 있기 때문에 기름량을 잘 조절해서 사용하는 것이 좋겠고요. 그리고 폐유를 버릴 때는 하수구를 통해서 버리게 되면 하수가 막힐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막히지 않도록 분리수거해서 우리가 우리 폐유를 처리를 해야 된다라는 부분을 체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튀김 재료별로 우리가 손질은 어떻게 하는가? 자, 새우는 소금물에 씻어서 머리를 떼고 꼬리 부위 쪽 껍질만 남기고 등 쪽에 내장을 꽂아놓는, 새우 요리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내장을 제거를 해준다. 물론 작은 사이즈는 괜찮지만 조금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그러한 슈림프 뭐 30-35, 30-40 정도, 40mm 정도 되는 그런 새우는 다 내장을 제거해 주는 게 좋아요. 물론 우리가 U8, U12 우리 큰 새우들은 더 내장을 제거해 줘야지 우리 먹을 때 좋다. 그리고 오징어는 다양하게 모양을 낼 수 있어서 배를 가르지 않고 오징어 다리를 잡아 당겨서 몸통 속의 내장을 떼어내고 껍질을 벗긴 다음에 우리 고리 모양을 썰어서 튀기는 것이 보기에도 좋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살이 군데군데 칼집을 넣어주면 더 부드럽게 먹을 수 있는 식감을 줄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고기류는 심질과 기름기가 없는 살코기가 적합하다. 기름기가 있는 부분 튀기는 것보다는 기름기가 없는 담백한 부분을 튀기는 것이 좋고, 우리 잘게 썰어서 튀기거나 할 때 우리 재워두었다가 밀가루 묻혀서 살짝 튀겨주는 것, 이러한 부분이 필요하다. 미리 준비가 필요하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채소류를 튀길 때는 우리 보통 식재료가 가지고 있는 그 자체의 맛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도록 얄팍하게 튀겨주는 것이 필요하다, 좋다라는 것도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팽이나무나 우리 팽이버섯, 팽나무버섯이라고 하죠. 이런 버섯들을 튀길 때는 뿌리를 잘라내고 튀겨주는 것이 좋다라는 부분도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생선은 비교적 크기가 작은 것을 선택해서 튀기는 것이 좋고, 통째로 튀길 때는 기름의 온도를 약간 낮게 160에서 170도 정도 해서 속까지 완전히 익을 수 있도록 튀겨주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리기를 보면 재료를 액체, 졸인 국물 속에서 가열하는 조리 방법이 조리기다. 졸인 국물의 맛이 재료에 배고 재료의 성분이 졸인 국물로 녹아 나와서 맛을 좋게 한다. 그래서 조리기 할 때 우리 보통 보면 무를 많이 해서 무의 맛이 좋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만큼 맛이 배어나와서 그렇죠. 다른 조리법에 비해서 가열 시간이 비교적 길다. 그리고 영양분의 손실이 큰 편에 속하는 조리 방법이다. 그렇지만 푹 익혀서 먹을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고기나 생선을 졸이면 콜라겐, 단백질이 젤라틴으로 변하게 되어서 부드러워지기 때문에 그러한 특성을 이용한 그러한 조리 방법이다. 또 푸른색 채소를 졸일 경우에는 엽록소와 가열해서 변색되기 때문에 색이 어둡고 누렇게 됩니다. 그래서 간장을 이용해 산성에 의해서 변색이 더욱 촉진되기 때문에 우리가 데치기의 방법을 이용해서 졸이는 방법, 이런 방법도 이용해주면 좋을 것 같고, 아니면 마지막 부분에 색이 변하지 않도록 넣어서 한번 끓이면 끓고 우리가 바로 고객에게 제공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그러한 방법도 필요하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조리기 하는 방법, 그런 요령으로 보면 졸인 국물이 끓을 때 생선을 넣어야지 좋다. 그리고 알맞은 조미료와 향신료를 사용해야 되고 백반이나 소다의 역할을 우리가 이용해 주는 것, 이런 부분도 필요합니다. 또 우엉이나 연근을 졸일 때는 식초를 넣어서 맑고 깨끗하게 졸이는 방법도 여러분들이 한 번씩 시험해 보고 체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우리 찌기가 있습니다. 찌기는 물을 끓인 수증기로 재료를 익히는 방법입니다. 물이 끓으면 용기 안은 뜨거운 수증기로 채워져서 재료를 골고루 익힐 수 있는 그러한 조리 방법이다. 찌개의 원리 및 요령을 보면 물의 분량은 찜솥에 물 넣는 부분의 70에서 80% 정도가 적당한, 너무 적은 것도 안 좋고 너무 많은 것도 안 좋습니다. 고온 가열이나 저온 가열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고온 가열은 고온에서 가열하면 안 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김이 오를 무렵에 재료를 넣어서 습기로 인해서 질퍽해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다. 저온 가열은 저온으로 쪄야 하는 경우는 뚜껑을 약간 비스듬히 덮어서 수증기가 새어나가게 해서 내부의 온도를 낮추어서 조리하는 방법이다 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달걀찜 같은 경우에는 강한 열로 조리하게 되면 달걀의 그런 응집력 때문에 응고가 돼요. 그래서 달걀찜에 큰 구멍들이 듬성듬성 생기기 때문에 강한 열로 요리하는 것은 우리가 권장하지 않는다라는 것. 만약에 강한 불로 할 때는 달걀 속 수분이 기포가 되어 굳기 시작한 달걀 속에 터지면서 응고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좋지 않기 때문에 중불에서, 그리고 끓기 시작하면 약한 불에서 익혀야 고운 달걀찜을 만들 수 있다라는 것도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찜구이를 할 때에는 예를 들면 군만두나 함박스테이크, 도톰한 재료를 어느 정도 구워졌을 때 물을 끼얹고 뚜껑을 덮어서 증기로 익히면 속까지 잘 익힐 수 있다라는 것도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대류열을 이용하는 방법과 유사하다라는 것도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보면 한식조리의 기본기는 한식조리의 어떤 방법, 우리 양식 다른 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러한 방법들 같지만 우리 다른 어떤 영어적인 부분으로 설명하지 않고 한국말로 우리가 같이 설명하고 같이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서양 요리 할 때 우리 영어식으로 표현할 때도 이러한 방법을 머릿속에 기억하시면서 하시면 좋아요. 데치기가 있고 볶기, 튀기기, 조리기, 찌기가 있고 이런 복합적인 방법을 이용할 수도 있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한식 조리 방법의 특징은 데치기, 볶기, 튀기기, 조리기, 찌기와 이를 복합한 조리기술 방법과 주의사항 및 요령을 숙지함으로써 영양가 높은 그러한 음식을 만들어내고 안전하고 위생적인 조리를 하기 위한 방법이다 라는 것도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한식 조리의 기본기에 대해서 살펴보고 조리 방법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이런 방법들을 여러분들이 잘 숙지해서 앞으로 우리가 대면 수업을 할 때 실질적으로 이러한 조리 방법을 이용할 때 한번 머릿속에 떠올리면서 이런 방법을 주의를 기울이면서 조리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잠깐 쉬었다가 2회차를 다시 한번 진행할 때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